육백 년 전에 개성에서 한양으로 천도한 이곳 한양은 사신사 좌청룡이 낙산이고 우백호가 이곳 인왕산이고 경주 남산이 안산이고 배산이 청와대 뒤에 백악산, 주자겸 사신사로 둘러싸여진 최고의 길지죠. 그래서 이 한양에 어디다가 정궁을 질 것인지 정도전하고 무학대사하고 논란이 심각했다고 그러죠. 그러나 당시에 무학대사는 승려신문이고 정도전은 개국공신, 개국. 그래서 결국 무학대사가 주장했던 인왕산 밑에 정궁을 지려다가 지금 백악산 밑에 경복궁을 정도전 주장대로 짓게 되죠. 아무튼 동향을 짓든지 남향을 짓든지 세계 최고의 길지인 것만 사실이죠. 앞에 보이는 인왕산 끈, 끝줄기, 호랑이 머리에 해당이 되죠. 거기에 지금 선바위가 이렇게 무학대사 전설인 선바위가 있고, 호랑이 턱 밑에 많은 사찰들이 있는데 사실은 정통파 불교가 아니고 굿당들이죠. 무속 신앙터에 다름없는 이런 것들이, 국사당도 바로 밑에 글쎄 이제 우백호, 우백호는 또 여자를 상징하고 좌청룡은 남자를 상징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낙산보다 아, 인왕산이 훨씬 크기 때문에 서울에서는 아, 여자들이 드세고 남자들은 힘을 못 쓴다고 그러죠. 앞에 보이는 게 안산이고, 그래서 이 아름다운 서울을 잘 지켜야 되는데 당초에 삼십만이 살아야 될 곳에 천만 명이 살아버리니 최악의 도시가 되는데 원형을 복원하는 게 시급하다 하고 주장합니다.